목욕 바구니 아니야? 목욕 바구니.
아니 왜 다 정성을 담아서 이 짜증나게!
근데 이거 받는 사람이랑 너무 어울려가지고 다행이다.
이마나 씨.
네.
네, 오늘 발렌타인데이 준비해가지고 어떤 초콜릿 준비하셨는지 힌트만 주실 수 있을까요?
세 개짜리.
아, 어, 아, 이렇게 듣기만 했는데, 어, 패시 가문의 그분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laughs> 어떤 거를 준비했을까요?
가장 보편적인.
보편적인, 이 패보다 보편적인 건가요?
조용히 하라. 보편적인.
아, <laughs> 도망다니는데요? 아, 그래서 초콜릿 뭐 준비하셨는지 힌트만 조금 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이게 짜증날 일이에요?
짜증내.
이준영 씨. 이준영 씨.
대답하지 않았다.
네. No, God, please, no! No! 재현 씨는 오늘 초콜릿 준비하셨나요?
네.
뭐 어떤 거 준비하셨는지 힌트라도 조금 주실 수 있을까요?
팬더.
팬더.
네.
어, 양은 얼마나 되죠?
아기자기한.
아, 아기자기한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 왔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말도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오늘 초콜릿 준비해 오셨어요?
네네. 준비했습니다.
아, 준비하셨어요? 아니, 말을 하면 안 돼요. 우린 다 모르는 상태로 받고 싶어요.
이미 눈을 봤잖아요.
아니, 못 봤어요.
크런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는 브이로그에는.
아, 저거 말고 더 있는 거죠?
아니요. 거짓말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결백하게 저거.
저거, 저거 말고 뭔가 숨겨온 다른 초콜릿이 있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아, 그럼 꼭.
브이로그 앞에서 거짓말하면 안 된다고
아, 그러면 꼭 제 이름을 뽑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뽑아서 드릴
<laughs> 아니요, 죄송합니다. 우리는 인연이 없길 바래요.
Nope.
나오시는데 괜찮으신가요?
아, 선글라스 왜 꼈는지도 설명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제 인터뷰인데요.
<laughs> 아, 너무 역광인데? 아, 보, 보기 싫은데?
보세요.
이거 다 하고.
그래서 오늘 초콜릿 준비하셨나요?
아, 당연히 준비했죠.
아까 급하게 사오신 거 아닌가요?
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배우들을 위해 아주 훌륭한 초콜릿을 준비했습니다.
어... 받는 사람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아주 제 걸 받으면 행복하다 못해 웃음꽃이 필 겁니다.
아.
우리 발렌타인데이.
네?
약간 사, 사와디캅 영어 발음인데?
발렌타인. 준비했습니다.
와! 이 사람한테 주는 거야.
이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아니면 이 사람한테 받는 거예요?
이 사람 걸 가져가는 걸로.
이 사람 걸 가져가는 거야.
아, 진짜로?
아, 가져가는 걸로?
아, 이 사람 걸 가져가는
그 사람한테 주는 게 아니고? 주고 싶은데 나는.
주자.
아니, 받아요.
그 사람한테 주자.
아니, 받아요.
주는 걸로 하자.
그 사람한테 주는 걸로.
아, 쟤 임지은 걸렸나봐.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럼 받는 걸로 하자. 뭔데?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 김치친구.
이 사람한테 주는 걸로.
임지윤 씨?
임지윤은 누구야?
몰라요. 지윤으로 써요.
임지윤은 누구야?
아, 연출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걸 드려.
뭐야, 박지윤이 맞아?
임인데?
아, 알아, 알아.
당황했어.
자, 오바 부쉈다.
아,
와!
이마라씨.
임지은인가요?
어,
와우.
나 다 써, 누구?
누군데요?
아, 나구나.
이거 끝에가 같은 건데. 희, 희응.
희응?
둘이 말한.
아, 그럼 나네. 맞지?
누구요?
아이고, 아이고.
주재현 아니야?
아, 저요?
아!
저는, 음.
아, 난가 보네. 느낌이 와.
지방들 느낌이 와.
짜잔, 오, 오.
이거 추억이에요.
어, 저거 여러 개 들어있는 거 처음 봐요.
어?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우와!
안 받고 싶다 그랬었는데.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나는 짜잔! 진명이!
어 보인다.
저 위에 있는 거는 제가 만든 거고요.
보고 싶지 않아? 보여주면 안 돼?
아, 이걸, 이걸, 이걸 만들었다고, 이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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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오호.
오, 오.
언제 저렇게. 오, 나 임지은 거 받고 싶었는데.
나도, 나도.
우와, 우와, 하나만 열어봐.
임지은 게 제일 탐나잖아, 원래.
궁금하다. 오!
우와.
오!
아, 복 받았다, 진짜.
다음은.
네, 저는요, 준영님.
<laughs> 준영님.
와!
와!
오!
우와, 오, 괜찮네.
오!
어제들이 성의가 너무 없어 보이네.
나 아니게. 나 아니게.
와!
아, 진짜 나구나. 나네.
아, 무섭다.
나 많이 쳐다봤어. 나네.
아, 난 연출님이 쓰잘데기 없이.
우와.
뭐야, 뭐야?
우와, 좋은 거네.
이게 뭐야? 치킨이야? 먼치킨?
이게
이게 뭔데?
뭔데 좋아 보이는데?
라면빵이다?
라면빵?
나 개쓰레기.
<laughs> 뭔데, 뭔데?
뭐야, 뭐야, 뭐야.
야, 괜찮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 아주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뭐야?
그럼 저는 음, 우리 주인공에게.
오늘.
오, 와, 표정 뭐야?
오!
한 명 나왔나요?
이건 또 어디서 구했어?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이거 받는 사람이랑 너무 어울려가지고 다행이다.
뭔데?
좋지?
어, 뭐야.
와, 뭐야, 똑같네, 둘이
귀엽다.
야, 귀엽다.
지금. 똑같아.
아니, 왜 다 정성을 담아서, 이 짜증나게! 나 정성 일 진짜 짜증나게.
제일 많이 담으셨어요?
아, 이거 포장값이 전부야. <laughs>
어.
아뚜.
이게 뭐야?
연기집단 배냇짓의 발렌타인 이벤트입니다. 뿔뿔뿔.
여기, 여기, 여기서 인간성을 막 갖다 막 이런 건 아니죠?
뿔뿔뿔. 자.
아.